안녕하세요. 하루10분 엄마 영어 습관 이비입니다. 아이들이 재미있게 수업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Learning Mom Day 64 시작합니다. Your daily routine. 자, 오늘도 공부 시작할게요. 이제 정말 3일밖에 안 남았어요. 우리 끝까지 같이 해요. 첫 번째 스텝, 뭐 하시는지 아시죠, 이제? 핵심 표현 익히기. 자, 이번 단원부터 66과까지는 아이들과 하는 대화는 아니에요. 어른들끼리 하는 대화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문장이 조금 길고 그리고 formal한 문장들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이제 학부모의 입장으로서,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입장으로서 필요한 문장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일부러 집어넣은 단원들이에요. 자, 문장 시작할게요. How long have you been teaching English? 이거 누구한테 하는 말이죠? How long have you been teaching English? 자, 이건 영어 선생님한테 하는 말이죠. 원어민 선생님한테 이렇게 말을 물어볼 수가 있죠. 영어 얼마나 가르치셨어요? 그런 말이에요. How long have you been teaching? 그쵸? 이거는 완료형이죠. 완료 진행형. 그쵸? 지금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 쭉 영어를 얼마나 가르치셨어요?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 들어오시는 원어민 선생님들이 요새는 그래도 많이 검증을 받고 온다고는 들었는데 예전 제가 있을 때만 해도 그 원어민 <laughs> 선생님들이 자격이 조금 미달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물론 뭐 영어 교육을 전공하지 않으셨더라도 영어를 잘 가르치시는 분들은 많아요. 저도 알고 있는 분들도 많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지는 엄마가 궁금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What age group have you taught? 아우, 이건 이제 꼼꼼한 엄마들이 물어보시는 거죠. What age group? 그래서 age group? 그러면 연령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Have you taught? 가르쳐 보셨나요? 이것도 경험을 물어보는 거예요. 가르치셨던 연령대는 어떻게 되나요? What age group? 그룹을 가르쳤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몇 살 정도 아이들을 가르쳐 보셨나요? 지금. 아니, 몇 살 정도 아이들이 아니더라도 성인들이라도 몇 살 정도의 연령대를 가르쳐 보셨나요? 하고 물어보는 거죠.
What is your highest level of education? 이것도 궁금하죠. 그쵸. <laughs> 적어도 대학은 나와야지 우리나라에서 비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사실 원어민 비자, 그 강사 비자를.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laughs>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laughs> 들어오시는 분들이 대학 졸업장 없이 그냥 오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그런 분들을 혹시나 모르니까 그래도 이런 건 묻고 넘어가고 싶죠. 엄마 입장에서. 그래서 물어봐요. What is your highest level of education? 최종 학력이란 말이에요. Highest level. 그쵸? 가장 마지막, 가장 높은 레벨의 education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최종 학력은 어떻게 되세요? What is your highest level of education? 조금 더 있어 보이죠. Did you go to the university? <laughs> 그런 것보다 university 가보셨어요? 뭐 이런 것보다는 좀 더 있어 보이는 그런 문장이에요. Are you able to teach during the weekend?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주말에는 가르치실 수 있으세요? 하고 물어보는 거죠. Are you able to? 그러니까 can이랑 같은 말이죠. 가능하시냐? Possibility를 물어보는 거죠. Are you able to teach? 가르칠 수 있으세요? 언제? During the weekend. 주말에도. How much charge for one session? 이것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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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한 질문이죠. <laughs> 물론 외국인 선생님을 만나기 전에 소개받은 분에게 어느 정도 정보를 들으셨겠지만 그래도 직접 질문하시고 싶은 부분일 거예요. 얼마 do you charge? Charge는 누구누구에게 돈을 청구하다 그런 뜻이죠. 얼마를 청구하세요? For one session, one class 해도 괜찮아요. 자, 세션마다 얼마를 차지를 하세요? 수업당 얼마씩 받으시나요? 그런 말이죠. 뭐 시간당 5만 원, 시간당 몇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그룹이면 뭐 시간당 뭐 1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How much do you charge for one session? Please help the children enjoy the class. 이건 이제 당부의 말이겠네요. Help the children, 아이들을 도와주세요. 뭐 하도록? Enjoy the class. 수업을 즐길 수 있도록, 재미있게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자, help 라는 동사, 이번 과에서 표현 활용하기에 나오는 동사인데요. Help 뒤에는요, 이제 the children 목적어 나온 다음에 또 동사가 나올 때 to부정사나 또는 동사 원형 둘 다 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help the children to enjoy 해도 맞아요. Help the children enjoy 해도 맞아요. 둘 다 맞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문장 보시면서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Let them have many chances to speak in English. 자, let them. Them은 아이들을 얘기하겠죠? 아이들이 have many chances. 그러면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to speak in English. 영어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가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쵸? 아이들에게 영어로 말할 기회를 많이 주세요. 그쵸? <laughs> 이게 언어 수업인데 선생님 혼자 떠들고 애들은 그냥 멍하니 선생님 쳐다보고 있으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정말 중요한 당부의 말이죠. Let them have many chances to speak in English. 핵심 표현 연습하기입니다. 얼마나 영어를 가르쳐 보셨나요? 현재 완료 진행형을 썼어요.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How long have you been teaching English? How long have you been teaching English? 가르치셨던 연령대는 어떻게 되나요? 연령대 뭐였죠? Age group. 그래서 어떻게 되나요? What? 무엇인가요? 랑 같은 거니까. What age group? 경험이니까 현재 완료. Have you taught? What age group have you taught? 최종 학력은 어떻게 되세요? What is your 가장 높은 레벨이었으니까 What is your highest level of 학력 education? 그렇게 되겠죠? What is your highest level of education? 주말에도 수업 가능하신가요? Are you able to teach? 그쵸? 언제? 주말 동안에? During the weekend. Are you able to teach during the weekend? 그쵸? 수업당 얼마씩 받으시나요? 얼마씩 청구하시나요? How much do you charge? 그쵸? 얼마를 청구하세요? How much do you charge for one session? How much do you charge for one session? 아이들이 재미있게 수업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Please help the children. 수업을 즐기다. Enjoy the class. Please help the children enjoy the class. 아이들에게 영어로 말할 기회를 많이 주세요. 그들에게 갖게 해주다. Let them. Let the children 이겠죠? Let them Have many chances. 기회를 많이 주세요. Let them have many chances. 뭐 할 기회? To speak in English. Let them have many chances to speak in English. Step 2. 자, 오늘은 이제 아웃풋으로 실천을 해야 되는데요. <laughs> 자, 이거는 이제 오늘은 사실 이제 아웃풋을 누구한테 실천을 할까요? 혼자서라도 연습을 꼭 해보시길 바래요. Are you able to teach during the weekend? Are you able to teach during the weekend? 아, 이거 남편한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Are you able to look after the children during the weekend? 주말 동안 애들 좀 봐줄 수 있어요? 하고 물어보는 거죠. <laughs> Are you able to teach during the weekend를 Are you able to 뭐요? Look after? 돌보다 누구를요? The children 또는 our child during the weekend. 그렇죠? Please help the children enjoy the class. 이건 아이들이 수업을 재미있게 하도록 도와주세요. 이것도 활용을 좀 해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누구한테 활용을 시킬까요? Please help the children eat their breakfast. 그쵸? 아빠한테 이런 부탁할 수 있잖아요. Please help the children eat their breakfast. 그러면은 아침 먹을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 아, 좋네요, 이거. 저희 남편한테 전 맨날 시키는데 <laughs> 장난을 쳐요, 둘이서. <laughs> 밥을 먹이라고, 밥을. 근데 맨날 막 숟가락 가지고 비행기 놀이하고 막, 아우, 정말. <laughs> 아무튼. 자, 스텝 3. 이제 share 하셔야 되죠. 오늘의 밈입니다. 오, 조그만 애기가 피아노 무슨 콘서트 같은 거 했나 봐요. 리사이틀 같은 거 했나 봐요. 오, 대단하다. 그랜드 피아노에서. <laughs> 그래서 practice makes perfect. 제가 정말 좋아하는 문구거든요. 영어뿐만 아니에요. 모든 게 practice인 것 같아요. 연습을 해야지 뭐가 돼요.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연습 안 하면 정말 꽝이에요, 꽝. Practice makes perfect. 특히나 언어는 계속 입 밖으로 내고 계속 쓰고 활용하고, 안 그러면은 늘질 않아요. 책 몇 권 떼면 뭐예요. 책 아무리 떼봤자 그게 쌓이는 게 없고 계속 꾸준히 하지 않으면은 남는 게 별로 없어요.
하루10분 엄마영어습관 오늘도 잘 들으셨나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랑 같이 영어 습관 만들어요. 감사합니다.